160조 GRU 단일팀 시작합니다. 시즌 단일은 전체 능력치 플러스 3이 됩니다. 로메로, 루카쿠, 그리고 피로미노. 스피드가 둘다잘 나오고 중거리도 되네요. 피로미노 양발이고 루카쿠는 짝발 4. 패스는 피로미노가 잘뿌릴 거고 커브도 잘 나와가지고 감아작이 될 거고 헤더 몸싸움, 스태미노, 황금맛이 찍히는 루카쿠. 그리고 피르미누도 헤더가 됩니다. 루카쿠 44조, 피르미누 46조. 윙어는 네드베드와 트로사르. 둘다 양발 자원에다가 스피드 나오지. 중거리 되긴 되는데, 트로사르 중거리 132. 조금 아쉽죠? 크로스 능력치, 커브 능력치 다 괜찮아서, 가마차기, 크로스 플레이 해도 되고, 스테미너 문제 없습니다. 네드베드 13조, 트로사르 6조. 볼란치는 브로조비치와 마테우스. 둘다 양발. 스피드 빨간만 나오고, 중거리 131, 137 찍힙니다. 패스 능력치 괜찮게 나와주고 커브도 빨간맛은 나옵니다 이두명 쓰면 수비 능력치는 크게 불안할 게 없을 것 같은데 브로저비치 헤더 점프가 좀 낮습니다 브로저비치 9조 마테우스 14조 센터백은 둠프리스와 카르발류 이두명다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입니다 스피드 빠르지 수비력도 꽉 차있는 두 명이라고 볼수 있죠 둠프리스 9조 카르발류 7조 풀백은 마우루, 주니오르랑 테제 둘다 스피드가 나오고 마우루, 주니오르는 중거리가 135 찍힙니다. 중거리 찰수 있으면 한번 차볼게요. 크로스 커브도 좋은 마우르 주니우로 태제는 커브가 낮습니다. 수비력은 둘다 든든하고. 마우르 주니우로 2조 2천억, 태제 5천억. 골키퍼는 요엘, 드롬멜. 골키퍼 능력치 좋죠. 키가 193입니다. 가격은 3천억, 4천억 정도 하고요. 능력치 봐서는 잘 먹을 것 같은데요. 전술은 밸런스, 김패스 포메이션, 사2둘 하나하나. 혹은 뒤침, 전방대기, 풀백들은 수비돌파, 윙어 안 걸었고, 볼란치는 대인수비 걸어 놨습니다. So complicated, you lose your mind just a change it, and tomorrow you'll regret it. But until 160조 구루 단일 팀 사용 완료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너무나 잘 잡혀 있습니다. 오버롤도 잘 나오고. 특히 루카쿠. 얘왜 이렇게 좋죠? 처음에 양발인 줄 알았습니다. 오른발, 왼발 슈팅 다잘 들어가고. 나중에는 크로스 플레이 했는데 해도 진짜 잘 들어가네요. 몸싸움도 든든했고. 폭력가속력 붙이기만 하면 돌파력이 상당했고. 근데 체감 묵직한 거못 쓰시는 분들은 이 루카쿠 못 쓰실 겁니다. 아튼 엄청난 득점력을 보여준 루카쿠였고 피르미누, 제가 리버풀에서 쓰고 있는 선수라서 역시나 좋은 거 알고 있죠. 양발에다가 패스 좋고 헤더되고 중거리 좋고 박사 마무리 훌륭하고 그리고 네드베드 트로사로 사이드 열고 양발로 올리는 정크 역크 아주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중앙 브로조비치랑 마테우스도 중원싸움 잘해주고 이 둘도 양발 자원에다가 그리고 수비 라인이 너무나 든든합니다. 풀백이랑 센터백 안 뚫려요. 뚫린다 하더라도 고급벽, 기퍼가 아주 잘 막아줬던 정말 밸런스가 좋았고 성능이 잘 나왔던 구루 단일 팀이었습니다.